안녕하십니까. 어느덧 3월 중순 꾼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그런 계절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저 주위에서도 이 보면은 이 풀들이 아주 벌판이 아주 푸르름이 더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나무에서도 이 주위에는 새싹이 터가지고 지금 연두색 이런 색이 보이고 많은 비로 수로가 물이 꽉 찬 그런 시기입니다. 지금 같은 이런 시기에는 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도 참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주제를 이 시기에 이 많은 비에 좋은 저수지와 나쁜 저수지, 뭐 저수지 고르는 법을 가지고 낚시를 즐기면서 오늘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유난히도 비가 잦은 요즘 소류지 곳곳에 물이 많이 불어났다. 물의 유입은 저수지의 수위를 차오르게는 하지만 물속 수온 또한 급격하게 떨어뜨리는 원인 중 하나이다. 그래서 오늘은 물의 유입이 적은 곳, 수위가 그리 높지 않은 곳을 찾아 나섰다. 마을을 끼고 있는 한적한 밀양의 한 저수지. 우선 저수지를 한 바퀴 돌아본다.
예, 이제 방금 이 소류지를 도착을 해가지고 이 소류지를 이 작은 소류지이기 때문에 뭐 한 바퀴 둘러보는데 시간 얼마 걸리지 않네요. 지금 이 오늘 소류지 선택한 것이 이 밀양 주변에 한 6, 7군데를 뭐 여러 곳 다녀봤는데 그 중에서도 최고가 내가 첫째 꼽은 것이 이 물 유입이 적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 유입구도 적고 그래서 택한 것이고, 이 두 번째는 지금 요즘 비가 자주 오다 보니까 물이 일정적인 것에서 물이 붙는 것보다도 오늘 이처럼 이 제방 밑에는 지금 하우스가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 물로 많이 퍼쓰고 하기 때문에 물 유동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소류지를 택했는데, 그리고 한 개 딱 보니까 이 지금 모타 위에 제방 수리한 것이 보이거든요. 동네 주민이 나중에 요 근처에 있으면은 이 저수지가 저 제방 공사한 지가 얼마나 됐는가 그것도 한번 알고 싶고, 만일에 제방 공사를 해가지고 물이 완전 바닥에 났으면은 이곳이 고기가 나오면은 씨알 위주로 나올 것이고, 그렇지 않고 조금이라도 물이 있으면은 뭐 잔씨알이지만은 붕어 구경을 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언뜻 한번 둘러보기에 지금 이 가우스가 있다 보니까 이 지금 제방 부근에는 뭐 전기줄도 지나가고 하기 때문에 가로등도 있고, 가로등에서 피할 수 있고 하다 보니까 저 중류에서 상류 쪽을 보고 오늘 낚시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곳에서 자리를 정해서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처럼 구름 한 점 없이 좋은 날씨, 봄빛 기운이 가득한 소류지에 들녘엔 어린 풀잎들이 알알이 생명을 머금고 있다. 봄의 정취 속 자리를 잡고 대편성을 시작하는 예감이 좋은데 동네 아주머니들이 낚시를 하는 나를 보더니 제방공사 때문에 물이 빠져버려 고기가 없을 거라는 언지를 준다. 그러나 꾼의 마음은 직접 확인해보지 않고서는 물러서지 않는 법. 고기가 있다면 바로 반응이 올 것이다.
지금 중류에서 저 상류 물내는 물꼬를 보고 지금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금 이처럼 요 다녀보면은 이 낚시는 흔적도 전혀 없거든요. 없어서 대부분 이 고기들은 생자리의 묘미가 뭐 순진하고 이 고기들이 우리가 말하는 멋모르거든요. 이해 하면은 미끼를 탁 이으면은 고기가 있으면은 잘 받아 먹습니다. <laughs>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이제 미끼를 달았으니까 지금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리 수심을 더듬어 보니까 지금 최후 상류 여기는 한 40cm, 한 50cm, 뭐 60, 이쪽에는 한 70cm 식으로 이리 아주 완경사고 물속에는 이 물보들이 조금 자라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자리한 곳은 다른 꾼들이 스쳐간 흔적이 없는 중류 측의 생자리. 눈여겨보지 않고 쉽사리 스쳐 지나가기 쉽지만 생자리는 때론 그 어떤 명당보다 대박 조황을 안겨줄 확률이 높고 붕어들이 낚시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기에 미끼를 던져주기만 하면 잘 낚여오는 것이 특징이다.
붕어다.
야,
황금빛의 소담한 붕어.
순진한 것 같습니다. 이 채비 여차만자.
활기차게 수면을 가르며 낚여오는 녀석.
야,
역시 이곳 생자리 미끼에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며 첫 녀석이 나에게 인사를 건네준다.
이 손바닥 크기 정도 됩니다. <laughs> 고기가 노라이 막 멋집니다. 야, 이 햇빛에
금빛이 무척이나 아름답게 빛나는 녀석.
완전 금빛이 납니다.
조금의 의심도 없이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는 붕어라니. 계속해서 입질이 이어질 것이다. 아니나 다를까 얼마 지나지 않아 전해져 오는 입질.
아이고, 이 맨바닥에서는 이 맛입니다. <laughs> 얼마나 좋습니까? 참 물소리 나고 찰방거리는.
첫 번째 녀석보다는 다소 큰데.
아따, 참 동글동글합니다. 예, 참 이 패자 말자 이 낚싯대 펴면서 나는 이 고기 올라오는 게 최고 좋더라고요. 재밌습니다. <laughs> 야, 지금 낚시도 안 하고 이런 자리 되다 보니까 지금 상황으로서는 마리수 노는 거 보니까 많은 것 같습니다. 에이, 가서 소문내라. 먹을 것 많다고. 지금 입질 오는 지점을 보면은 지금 얕은 곳에 지금 찌기리도 안 되는 저 정도의 지금 낚싯대는 전혀 지금 미동이 없습니다. 조금 그것보다도 한밤 정도 더 깊은 곳에서만 입질 들어오거든요. 그거를 봐서는 지금 낮이다 보니까 조금 깊은 곳에 한 60cm 정도에서 고기들이 지금 뭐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밤에는 물론 이 얕은 곳에 지금 추운 시기지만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입질이 들어옵니다.
낚싯대를 겨우 두세 대 펼치는 와중에 계속해서 입질이 이어지고 있다.
올려.
두 대 모두에서 보내오는 신호.
지금
정신이 없다. 다시 전해져 오는 입질. 이전의 붕어들보다 손맛이 좋다.
이야, 지금 적어도 지금 입질로 하고, 아따, 이건 좋습니다. 아, 예, 색깔도 좋고 고기 멋집니다. 참 이 맛에 이 우리 꾼들은 봄 봄 하고 이를 찾는 것 같습니다. 예, 좋다. 이거 <laughs> 지니까 막 반항을 하는 것이.
이때 또 신호가 전해진다.
왔다.
가볍게 들려오는 녀석.
아이고, 고기가 지금 이거 지금 바늘 빼는 순간에 이놈도 지금 물었습니다.
통실통실하게 귀여운 녀석들.
이거는 좀 늦가치니까 이 보십시오. 이 턱 아래에 천장이 정확하게 보고 해야 되는데 이거 뺀다고 조금 늦었더만. 이것들도 다 알로 빼 가지고 여기 이것도 조금 수온이 물 온도가 오르면은 산란할 것 같습니다.
숨 돌릴 틈 없이 연이어 낚여오는 녀석들. 이것이 바로 생자리의 매력.
지금 사람이 전혀 주민들도 아까 진행하면서 하는 말이 그 물 뺐다고 고기 그 무슨 고기 있겠냐고 했기 때문에 낚시꾼들이 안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기들이 뭐 아주 우리가 뭐 좀 순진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막 물지 뭐 내가 낚시 잘하고 이런 건 아닙니다. 고기가 많습니다. 좋다. 지금 낚싯대 의자도 펴고 해야 되는데 지금 조금 아까 참붕어 채집망에 이어놨던 거 지금 너무 입질이 무분별하고 많으니까 미끼를 뭐 참붕어를 가지고 한번 꼽아 가지고 선별력 있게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보통 생자리는 지렁이 미끼나 현장 채집용 미끼가 반응이 빠른 법. 지금은 고만고만한 녀석들이 이어지는 상황이니 씨알 선별을 위해 이제부터는 채집망에 채집된 참붕어 미끼를 이용해볼 참이다. 우선 한 대는 참붕어를 통째로, 한 대는 토막을 내어 사용할 것이다. 역시나 넣자마자 반응이 온다.
입질을 하거든요. 아따, 그렇다. 참붕어가 통제비 꼬방집니다. 아따, 이야, 우와, 타, 우와, 예.
제법 묵직하다.
이것도 지금 입질을 하거든요.
월척에 조금 못 미치는 녀석.
아, 좋다. 이야.
지금 참붕어를 지금 통제비를 꽂았는데 입에 보입니까? 지금 이 정도로 지금 활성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야, 좋다. <laughs> 진짜 안 좋습니까? 예, 월척은 조금 못 미치고 있습니다. 한 29, 뭐 한 정도 됩니다. 야, 이리 먹고 놓은 겁니다. 지도 먹고 살아야 되고, 나도 손맛을 봐야 되고. <laughs> 자, 놔주겠습니다. 아이고, 지금 너무 패면서 지금 하니까 지금 너무 소란스럽습니다. 또 오늘 의자가 넣습니다. 해가지고 낚싯대는 입질 봐가면서 더 패든가. 아,
의자에 앉을 새도 없이 이어지는 입질. 그러나 의자에 앉자마자 반응이 또 온다. 이때다. 챔질!
왔다. 왔다.
이제껏 중 가장 묵직하다.
좋다. 예. 툭툭툭툭 하는 맛이 또 바다 감시 잡으러 가면은 처박는 그런 맛입니다.
힘이 좋아 쉽사리 물 위로 떠오르지 않는다. 월척인가?
아따. 와, 좋다. 이는 월척 되겠다. 아따. 이야. 이게 안 뜨네, 안 떠. 월척입니다.
월척이다.
아, 좋다.
풍채가 좋은 녀석.
아,
힘 또한 좋으니 손맛이 기가 막히다.
한 30, 한 2, 3원대에 보입니다. 좋다. 후로 연차 보겠습니다. 야, 멋지다. 아까 먹다 남은 그걸 가지고, 에이, 가만히 있어. 참붕어 아주 자기 나름대로 맛있게 먹다가 <laughs> 걸렸습니다. 임마, 가만히 있어. 에다. 이 봄철에 이 낮에 얕은 곳에 이 조용하니까 이 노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야, 잘 가라.
이량의 한 소류지에서 줄줄이 이어지는 붕어들의 향연.
아, 네.
오늘 손맛도 최고, 기분도 최고, 오늘 낚시 그야말로 최고다. 오늘 이 소류지는 나만의 독차지는 아니다. 내 오른편으로는 천지어인 회원 부부가 아침부터 같은 낚시를 하고 있다.
저 나름대로의 이런 시기에 이 봄철에 이 비가 많이 오는 저수지 고르는 법은 첫째, 물 유입구가 적은 곳, 그러다 보니까 뭐 둔봉 같은데 그런 데가 아무래도 좋겠지요. 그러다 작은 소류지를 찾다 보면은 요즘 같은 이런 비에는 고기들이 대부분 우리가 가면은 사람만 기분 좋았지 실제 낚시를 해보면은 이 한번 입질 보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곡지든 큰 데 규모에 아무 상관없이 요즘 같은 경우에는 좀 규모가 좀 큰 데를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고 물론 이 작은 데를 갈 경우에는 주위에 논보다 밭이 많은 것이 좋습니다. 오늘 이곳처럼 이 비닐하우스가 많이 있고 하면은 물의 유동폭이 많거든요. 많이 쓰고 또 같이 뭐 많이 하는 데는 고기들도 어느 정도 적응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규모가 좀 큰 곳이나 물이 유입되지 않은 곳을 찾는 게 좋습니다. 우리 간단한 예로 다 같은 크기에 다 같은 양의 물을 붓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작은 데는 물이 희석돼 가지고 빨리 차질 것이고, 큰 데는 다 같은 양을 물로 부었을 경우에는 그 용도는 아주 옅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작은 데보다 큰 규모를 찾고 작은 데 소리질수록 물 유입량이 작고 물로 유동이 많은 곳을 찾으면은 지금 시기에 재미를 볼 것 같습니다.
만연하는 봄, 꾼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봄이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가득한 입질로 보답을 하고 있다. 그 사이 여저사의 낚싯대가 갑자기 크게 휘었다. 제법 크기가 큰 녀석인가 보다. 여저사가 낚아올린 녀석은 35cm에 달하는 월척붕어.
이야, 어이구, 야, 30 한 못돼도 오는 되겠습니다. 이야, 좋다. 우리 같이 온 사모님이, 이야, 여자분이 이만한 걸 잡았습니다. <laughs> 이야, 손맛이 어땠습니까? 응. 이야, <laughs> 이야, 그래서 가만히 있어 보이소.
씨알이 너무 좋은 녀석.
와.
월척 손맛에 마리수 손맛도 많이 봤지만 여저사의 월척 붕어를 보니 이제 사자급 붕어도 욕심이 생긴다. 그래서 이제는 손가락 길이만큼 큰 참붕어를 바늘에 살집이 들어가게 움푹 꿰은 다음 채비를 투척해보는데,
찹니다. 아, 참 수초도 아무도 없고 하니까 꿈틀꿈틀 되는 게 대단합니다. 아, 이쁘다. 아, 고기가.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나 했더니 또다시 이어지는 입질들. 이곳 생자리 붕어들 맛있는 먹이들의 성찬에 우르르 달려들고 있는 모양새다.
아이고, 야, 이 물소리 찰랑찰랑 콩콩 간다. 찰랑찰랑. 아이고, 이놈 언가이 물어라.
그동안 목말랐던 입질 손맛을 쉴 새 없이 느끼게 해주니 이곳이야말로 진정한 꿈들의 쉼터가 아닌가. 참으로 기분 좋은 오늘 낚시. 이곳에서 하루 낮낚시를 즐기다 보니 밤낚시 역시 즐거울 것 같은 예감이 든다. 보통 낮낚시가 잘 되는 곳은 밤낚시가 되지 않는다고 하지만 문득 이곳에선 밤낚시까지 시험해보고 싶은 마음이 든다. 그래서 낮낚시를 마무리하고 잠시 휴식을 가져보는데.
어, 어. 아이고, 이 파전도 할머니가 해 오셨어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까 오뎅을 하나 찍었는데 내가 찍고 먹던지.
아, 그래요. 아닙니다. 우리 동네 우리도 놀러 왔으니까. 아이고.